오믈렛 도전기 62일 차. 며칠간 철판 오믈렛을 올렸었는데 아직 후라이팬으로 하는 오믈렛도 마스터하지 못했기 때문에 2, 3일은 후라이팬 연습하고 하루 철판 오믈렛 하는 그런 루틴으로 갈까 합니다. 아니 왜 병행을 하냐고 궁금하실 수 있는데 철판을 쓰면 볶음밥이 기막히게 맛있고 잘 됩니다. 그래서 철판할 때 볶음밥을 좀 대량으로 해놓고 그 볶음밥으로 또 후라이팬 오믈렛 연습하고 루틴이 아주 괜찮죠. 그리고 오늘부터 스냅만으로 뒤집기 연습 1일차입니다. 언제나 그렇지만 1일차는 처참합니다. 자, 다시 살려서 2차 시도, 3차 시도. 하, 큰일 났습니다. 제가 김치전이나 감자전 같은 건 잘 뒤집거든요. 근데 이 오믈렛을 뒤집는 건 완전 느낌이 달라야 하는 것 같아요. 뭐 새로운 스킬을 익히는 거니까 당연히 연습을 더 해야겠죠. 바로 두 번째 시도합니다. 이렇게 손목 스냅으로 한 대신에 그냥 젓가락이나 스파츌라로 뒤집으면 되지 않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손목 스냅으로 오믈렛을 만들면 멋있습니다. 요리하면서 멋을 어떻게 포기합니까? 자, 보세요. 얼마나 처참한지. 와, 정말 역대급으로 처참합니다. 자, 이런 처참한 오믈렛을 보여드릴 수도 없으니 바보고양이 영상으로 용서를 구하겠습니다..